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키워드는 돌림병과 악성 종기, 완악한 마음이 드러내는 것, 믿음으로 보는 크신 하나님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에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에 대해 말합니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내 백성을 보내라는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만일 억지로 그들을 잡아두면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억지로 그리고 심한 이 표현 모두 바로의 완악함을 표현하던 말입니다. 그의 완악함에 대한 결과로 심하고 완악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애굽의 가축과 이스라엘의 가축을 구별하십니다. 참고로 모든 가축이 죽을 것이라고 하였는데 실제로 살아남은 가축들이 있기 때문에 과장법으로 쓰여서 굉장히 많은 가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 일은 바로에게 예고된 후 다음 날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루의 기회가 있었지만 여전히 바로는 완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와 아론을 부르십니다. 화덕에 재를 두 움큼 쥐어서 가지고 가서 날리게 합니다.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들에게 그 재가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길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재가 흩날려 티끌이 되어 사람들과 그리고 짐승들에게 붙어서 정말 말씀하신 대로 종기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종기가 일어난 사람들 중에는 애굽의 요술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이제 대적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제 그 재앙의 대상이 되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바로는 완악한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바로의 완악한 마음은 결국 우리에게 두 가지를 드러내줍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믿음으로 보는 사람에게 두 가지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통해서 세상의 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런 가치로 말미암아 바로가 가치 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의 완악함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났다고 해서 그가 잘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악한 길을 걷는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셨을 뿐입니다. 먼저 바로의 완악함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그 신실하심을 보여줍니다. 그가 자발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진 주권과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이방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존재임을 드러냅니다. 세상 그 어떤 권력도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는 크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바로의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드러냅니다. 죄의 성격과 습성이 그렇게 강력하다면 거기로부터 건짐을 받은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까? 사실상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자기를 부인하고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바로와 같은 죄악의 길을 걷고 있던 사람들을 오래 참고 기다리시고 은혜를 주셔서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위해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들의 죄짐을 대신 지신 것입니다. 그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신 것입니다. 이렇게 바로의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또 그가 행하신 일이 얼마나 은혜로운 것인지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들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먼저 바로의 끈질긴 마음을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죄악된 본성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자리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아 건짐을 받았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모든 형벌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그리스도를 하나로 묶으셔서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형벌을 다 받은 자로 여김받게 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또 우리를 계속해서 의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죄와 싸우게 하시고 끝까지 견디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앞에 놓인 악이 너무나도 커서 두렵고 떨릴 때가 있습니다. 또 타협하게도 만듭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앞에 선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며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을 베푸시는지 보게 하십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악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렵게 하는 그 어떤 일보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어떤 일보다, 필요보다, 우리 믿음을 흔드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크시며 그분이 행하시는 일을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믿음으로 이것을 보게 하시며 힘을 얻게 하시고 평안을 얻게 하시고 오늘의 기쁨을 잃지 않도록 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주께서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신지요. 우리 앞에 놓인 그 어떤 어려움도 주님 앞에서 작으며 우리 앞에 놓인 그 어떤 어려움도 주님 앞에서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걱정과 근심을 주께 가지고 갑니다. 크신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